올해의 수, 올해 내가 응, 뭘 배워야 되는지 네, 계산하세요. 벌써 했어요? 그죠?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? 프린트. 어, 미안해요. <laughs> 연도만 바꾸면 돼. 연도. 연도. 연도만 바꾸면 이천이십 년에다가 그죠? 어, 음력 생일 더하고 이천이십 년에다 양력 생일 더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올해 배워야 될 게 구 번과 팔 번이에요. 아니, 팔 번과 구 번이에요. 팔 번과 구 번. 음. 그래서 팔 번이 들어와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코로나가 생겨가지고 올해는 이제 묘한 일이 일어났어요. 제가. 자, 카드를 꺼내세요. 생일 카드 꺼내고 직업수 카드 꺼내고 올해 배워야 되는 카드 꺼내고. 그리고 네 분씩 이렇게 모여 앉으세요. 네 분씩.